하부 반갑습니다. 오늘 부발 시간에는 아이스크림 3 해볼 겁니다. 지금까지 시리즈 중에 가장 복잡하고 빡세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는데 걱정도 되는데 일단 가보자. 히비가. 자, 1983년으로 돌아왔네요. 자, 이렇게 영어가 있지만 우리 편집자분께서 <laughs> 이렇게 자막 다 달아주실 겁니다. 제가 굳이 뭐 해석 안 해줘도 되겠네요. 저는 다 이해하거든. 감사합니다, 편집자님. 오늘은 이거 창문 열고 가는 거 아닌가 봐? 여긴가? 오? 키를 찾으래요. 아무튼 키를 찾는 거고 나 최초로 집문 처음 열었어. 맨날 저 유리창 열어가지고 막 창문에서 애 납치당하고 이랬는데 여기 잠겼고요. 와, 부잣집 아들내미였구나. 집이 복층이네. 냉장고. 여기 있네. 입구 열라는 건가? 이건가? 맞다. 요렇게 시작하네요. 원래 창문 열고 시작하는데. 뭐야 이거? 그 여자애 짝사랑하는 남자 아니야?
You!
Yeah.
복수하러 가는 거다. 얘가 지금 납치해가지고.
Tell me, sweet little boy.
Yes, you! I know you have Liz, and I want you to release her.
야, 근데 총이 좀 빡세게 생겼네요.
Liz, I think you're confused, boy.
전기총인가?
<laughs>
가소롭지.
No, I know it's you. I saw her in the truck with the dirty van.
이 남자애는 되게 지금 진지한 거야.
If you don't release it, I'm gonna fry your brains with this shotgun that I made myself.
자기가 짝사랑하는 여자애를 지금 다시 되찾으려 그래. 와, 빡세다 이거 총. 야, 이 총만 있으면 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Really think I know who you're talking about?
야, 그냥 쏴버려 그냥. 뭐야? 아니, 한번 쏴보지도 못하고. 아, 그러니까 선빵을 해야지, 선빵을.
Open up and say,
스페셜 아이스크림이다. 이 주인공이 아빠가 만든 스페셜 아이스크림 먹고 뚱뚱해졌잖아. 얘 공짜로 얻어먹으면 꿀이득 아니냐?
Terminate you anyway.
뭐야? 야, 저 아이스크림 한 개 먹자마자 바로 겜돼지화 돼버렸네? 안돼, 내가 겜돼지가 되다니. <laughs> 어쨌든 저렇게 잡혀버렸죠. 아마 냉동인간 됐을 겁니다. 아이고, 한 놈 구해놓으면 한 놈 잡히고 한 놈 구해놓으면 한 놈 잡히고 그냥 아주 그냥. 일단 요번엔 쟤를 구하는 것 같고요. 총 떨어져 있는데? 죽으면 되냐? You need. 아, 일단 처음에 숨으래요. 바로 못 죽나 보다. 여기 숨을게 그럼. 이렇게 하면서 악당 등장. 요 패턴은 똑같네 그냥.
Two fine chubby kids, and we're gonna make some ice cream.
여기서 지도 떨어뜨리고. 지겹다 지겨워. <laughs> 지도 챙기고 밴에 붙이면 되겠지? 봐봐, 공격 한번 해볼게. 마, 장난하네. 어디 있니 너? 없다. Van padlock? 이걸 쏘라고요? 헐. 자, 일단 어쨌든 맵 챙겨가지고 평소랑 똑같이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요번에 새로 생긴 데는 보니까 쇼핑센터 생겼고요. 캠핑장. 오, 지하철 생겼다. 일단 처음에 어디로 갈 거냐면 지하철 한번 가볼까? 와, 이거 맵이 할 때마다 좀 새로운 데가 생기니까 그만큼 더 어려워졌다는 뜻이겠지. 젠장. 일로 나간다. 뭐 해야 되는 거야? 이거 뭐야? 펜스? 이거 뭐, 이거 폭발시키려면 뭐 있어야 되는 모양이에요? 와, 이게 맵이 너무 넓어. 나 이런 거 너무 싫은데. 안녕? 뭐야? 킥보드? 이거 일단 차에 좀 싣고 올게. 아, 저 웃음소리 봐. 아, 극혐. 일단 이거 차에 실어놓고 일단 어디로 가야 되냐면 저는 좀 어리버리 하고 있거든요? 신경 쓸 필요 없어. 열린다. 일로 튀어. 올롤롤롤롤로. 자, 여기 있지? 자, 이 난이도가 좀 쉬운 난이도라서 쫓아오진. 뭐야? 잠깐만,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? 잠깐만. 아, 이거 뭔.
이 게임 사상 최초로 범인이 아니고 지하철에 치여 죽었습니다. 아, 장난해? 아니, 저거 파밍하러 저 아이템 주우러 가면 거기로 지하철이 지나가는 그런 시스템인가봐요. 지하철까지 날 방해하나? 자, <laughs> 또 잡혔습니다. 이거 한 번도 안 죽고 깨는 건 불가능인가봐. 자, 딱 봐도 요거 잘라야 될 것 같고요. 가위 나와라. 여기 있네. 나가자마자 또 바로 잡힐 수 있거든. 조심해야 돼요. 발소리 바로 앞이지. 여기서 열고 나왔으면 바로 잡힌 겁니다. 이거 미쳤어 너? 숨을까? 숨었다. 제발 열지 마세요. 저 여기 없습니다. 갔나? 바로 튈게. 아까 지하철이었지. 지하철 바로 갈게요. 와, 이거는 좀 뭔가 빡신 게 확실히 느껴지네요. 아이템을 눈앞에 두고도 이거 못 먹어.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지 이거? 저거 먹으려 그러면 지하철이 지나갈 것 같거든 지금 딱. 이건 뭐야? 슈즈? 신발 왜 주지? 아무튼 신발 줬고 요거 일단 차에 실을게요. 신발하고 모자를 모아야 되는 모양이에요. 아까 상자에 모자도 본 것 같은데. 어, 모자 다 찾았다. 요 안에서 다 나오네. 아, 저기서 봐봐. 아예 행가이 드려야지. 안녕. 멍청한 건 확실해요. 자, 신발 모자까지 획득했습니다. 킥보드까지 수확이 크네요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에 쇼핑센터 한번 가보자. 여기 새로 생긴데. 일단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지하철 지금 반대쪽으로 가는 거, 오른쪽으로 갔을 때 그 터트리는 거 찾아야 돼. 폭탄 같은 거. 그게 필요할 것 같아. 거기 접근하려면. 이거 물고기도 있네. 일단 보면은 문을 대부분 닫았고 저기 불 켜진 데 간혹 보이고 문 색깔이 다르네. 요건 작동되네. 문 색깔 다른 게 움직여요. Nope. 어? 잠겨버리는데? 이거 어떡하라고? 여기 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열리다가 닫히면은 뭐 딱 뭐 나뭇가지 같은 거 꼬쟁이 같은 걸로 받쳐놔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? 이건 아예 열리지도 않아. Oh my god. 야, 킥보드 같은 걸로 저기 고여볼까? 나 킥보드 얻었잖아. 쌈박한데 그거? 괜찮은 생각? 오케이, 인정. 이거 세워서 받치면 받쳐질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. 그러면 수그려서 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뭐 있다. 표시 떴다. 이거. 야, 이거 맞네. <laughs> 여기가 킥보드야. 그 다음에 뭐 파밍. 문 열린다. 아무것도 없고. 아! 깜짝이야. 야, 씨. 소리도 안 내고 오면 어떡하냐. 아, 소리도 안 내고 왔어. 이거 장난해? 이렇게 또 죽어버렸네. 자, 이거 뭐죠? 이번에는 여기 있다. 빠루 있네. 빠루. 이걸로 가자. 이걸로도 안 되는데? 이걸 푸는 건가? 여기 어딘가 있는데? 이건가? 여기 약간 살짝 들려 보인다 이거. 아, 이걸 어떻게 찾아? 지하에 탈출 구멍 있네. 와, 못 살겠다. 아, 문 밑에를 끝까지 쳐다보면서 열어야 되네. 아, 이거 사기야 이건. 삽 챙겼어. 자, 쇼핑몰 좀만 더 뒤지고. 빨리 와도 너 내보다 느리지. 이쪽에 뭐 떨어진 거 있나 봐. 반짝거리는 거 있나 봐. 없고. 아유, 야, 이거 던져놓으니까 타지를 못해. 일단 여기 배치해놓자. 아, 얘 겁나 따라와 진짜.
If you manage to go through all the cameras in record time, I will give you a prize.
기록?
Don't judge me. I need some.
준비되면 여기 와서 말하라는데? 뭐야? 뭐야 이거? 그럼 뭐 시작이야? 뭔데? 뭐야? 갑자기 왜 경기를 해? 아, 이거 잠깐만. 이거 오토바이를 이걸 하라고 준 건가? 맞지? 오토바이 타고 이거 가면 빨리 먹을 수 있을 거 아니야? 이거 기록 깰 수 있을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 일단 한번 걸어가 보고. 어이씨, 여기서 하필 만나버렸네? 걸어가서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으면 오토바이 굳이 탈 필요는 없는데 왠지 오토바이를 이 게임하라고 준 것 같긴 하거든요? 뭐야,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? 뭐 얼마나 날 뺑뺑이를 돌리는 거야? 18초, 17초, 16초. 이거 생각보다 이거 코스가 많네요? 3. 야, 이거 코스 어디까지인데? 2, 1, 땡.
뭔데 이거? <laughs> 아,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오토바이를 가지고 와서 한번 달려볼게요. Ready 하냐? Ready다. 이거 저기 어디인지도 봐야 되잖아 이거. 아씨, 자, 걸어가는 것보다 확실히 빠르고. 2층에는 일단 저거 없고, 저기까지는 안전하게 갈 수 있겠어. 오토바이 계단 타고 내려가기 좀 빡센데, 여기서부터 걸어가자. 오케이, 됐어, 됐어. 오케이. 한 10초는 땡기지 않았을까 싶은데요, 개인적으로. 아, 오토바이 계속 탈 걸 그랬나? 야, 거의 똑같은데? 오, 아까 여기서 죽었잖아. 3, 2, 1. 오이씨, 됐다! 이게 끝이었어! 1초 남겨두고? 뭐야? 뭐 준다. 무슨 비스킷 같기도 하고 퍼즐 같기도 하고 뭐가 뭔지는 모르겠어. 아무튼 캠핑장 가보자. 와, 이게 새로운 지역에서만 퍼즐 찾는데 지금 한참 헤맸어. 별의별 게 다 있네. 와, 3부터는 이게 좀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. 뭐야? 이것도 씬 나오고 있네. 얘가 범인이거든? 범인 어릴 때. 근데도 저게 있네? 얘 아빠인가 봐, 저게. 아닌가?
Well, in that case, I'll leave this to you.
할머니인가?
It has been written by your own mother.
엄마한테 온 편지인가? 이러고 그냥 넘어갔어요. 엄마도 있나? 자, 일단 캠핑장으로 왔습니다. 텐트 엄청 많고 나무집도 있네. 저런 데서 한번 자보는 게 좀 어릴 때 약간 로망이었는데. Tree house key 찾으래. 그 아까 나무집으로 들어가는 열쇠 찾으래요. 딕. 잠깐만, 나 지금 삽으로 이거 파는 거다. 그러면 저 안에 열쇠가 있는 각이고, 그러면 나무집으로 들어가면 되는 각이고. 너무 쉽죠? 구멍 파볼게. 이거 구멍 겁나 많은 것 같은데 이거 다 파야 돼? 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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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야, 신발?
Jay, you? What happened the other day?
야, 그 밴에 잡혀갔던 여자애 아니냐 이거? 잠깐만, 발소리. 야, 발소리. 야, 큰일 날 뻔했다. 야, 이거 봐봐봐. 와, 소리도 없이 쫓아와 이놈 진짜 역겹네. 방금 그 여자애도 구출을 하는 것 같거든요. 일단 가볼게요. 아, 이번 3 진짜 어렵긴 어렵다. 야, 열쇠다. Nice. 오케이, 이게 저 나무집 열쇠? 수그려서 갈 수 있다. 오케이, 일단 나무집 먼저 들어가고. 뭔데? 뭔데 이거? Firecracker? 이거 <laughs> 원집 challenge 아니야? 겁나 매운 거? 이건 말이다. 저 지금 말, 빨간색 말도 있잖아요. 그거 여기 끼우나 본데? Nice 나왔고.
We have to do something.
뭔데? 아, 잠깐만. 아, 야, 나 잡힌다, 나 잡힌다. 아, 이거 잘못 고른 것 같은데? <laughs>
Are the others okay?
그 다음 2번?
<gasps> Oh! So nice!
온다, 씨. 야, 이거다. 1323. 1323. 여러분들 기억하세요. 1323 눌러야 얘가 따라오네. 아, 구해주는 것도 답정너로 구해줘야 돼? 살고 싶으면 올 것이지. 자, 그리고 제가 빨간색 말 그거 퍼즐 있잖아요. 그거 하나 위에다 끼울게요. 아, 여기 또 나무에 걸려버리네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너 혼날래 나한테? 그래, 그 이해한다. 내가 화 안 낼게. 이해할게. 너가 수구리 앉기가 좀 불편한 것 같다. 그러면 일로 와. 이거 지금 두 개만 더 모으면 여기서 케이스 키 나올 것 같거든요. 딱 그런 각이다.
Jay, is that you? What happened?
야, 너도, 아, 요번에는 3편에서 애들 다 구하는 거네요.
자, 갑시다. 그러면은 이제 남은 데는 지하철이죠. 지하철에 우리 왜 그거 처음에 시작해서 바로 팔라 그러다 죽은 데 있잖아. 그걸 파야 되는 것 같아. 그럼 반대쪽 문을 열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조합이 되는 아이템 유일한 건 one chip challenge밖에 없거든? 자, 또 씬 나오고요.
Congratulations, Rod, for your 15th birthday. Congratulations, Rod, for your 16th birthday.
저기 열쇠 뭐지?
Congratulations, Rod, for your 17th birthday.
뭐야, 또 바로 17살 생일? 18살, 19살.
Congratulations, Rod, for your 19th birthday, for your 20th birthday, 21st birthday, 22nd birthday, 23rd birthday, 24th birthday.
단 한 번도 찾아가지 않았다. 약간 그런 느낌? 미친.
Congratulations, Rod, for your 25th birthday. This will be the last time I write to you.
25살인데 마지막 편지다.
Keep the book I give you as your most precious asset, for I will reveal a secret that only Joseph Sullivan knew.
저도 나중에 이거 편집 영상 올라오면 봐야지. 해석본. <laughs> 지금 뭔 내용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어.
He stole it from me. But now I give it to you. You are my son, and you deserve it all.
무슨 약 같은 거 있다?
I will give you the opportunity to synthesize an extraordinary chemical compound with equal force to create a sparkling sun of life or a moon full of death.
Potion? 무서운 다리야.
Warmly,
이거 나무 판때기 부시는 거 아니야? 왜냐면 폭탄 느낌 나는 아이템이 없어요. 맞다, 씨. <laughs> 자, 이거 터뜨리고 지금 저기 근데 뒤에서 오고 있거든. 저 아이스크림 머리통. 야야야야, 바로 튀어. 아야야야야, 바로 비벼. 오케이, 탈출 성공. 따라오냐? 잠깐, 여기서 아이템 찾아야 되고요. 또 오케이. 뭐야 이거 레버. Yes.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선로를 바꿔주네요. 우리 처음에 뭐 파밍하다가 지하철에 치였잖아. 이게 선로를 바꿔줘서 여기서 안전하게 파밍을 할 수 있다. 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여기 요거 인정? 지하철 또 지나가. 이게 누를 때마다 지하철 지나가. 오케이, 말입니다. 이거 마지막이죠, 퍼즐. 야, 근데 난 진짜 이 게임 답답한 게 뭔 줄 알아? 왜 한 손에 두 개를 들 수 없게 만들었냐 이 말이야. 이거 뭐 무겁냐? 자, 다 모았네요. 열쇠 나오는 각인가? Nice cage key! 끝났다. 이 가서 이게 열어주면 되지? 와, 이게 세 명 다 구했네. 결론적으로 따지면 결국 세 놈 다 구한 겁니다. 와, 역대급 시리즈긴 하네. 짝사랑 쫓으러 가다가 잡히는 바람에 이 고생이었지 또. 야, 다 같이 왔다. 이렇게 시리즈가 마무리되나봐요.
Hi, kid.
뭐야?
Did you think I'm dumb? Huh?
얘 운전하고 있는 도중에 저걸 어떻게 열었지? 뭐 싸그리 다 잡히는. 헐. 싸그리 다 잡혔어? 이거 그거 potion이다. 이거 왜 있지? 뭐야? 난 움직이는데? 튀어. 오씨. 아, 결국 나 혼자 튀고 또 다 잡힌 거야? 이렇게 챕터 4가 또 나오겠네요. 이 뭐 하는 걸까? 이 potion이 뭐였지? 나중에 나도 이거 해석된 거 봐야 되겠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오늘 아이스크림 3까지 박살냈습니다. 이제 4가 나오면 또 제가 스토리 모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결론은 구해줘봐야 아무 소용없다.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. 그런 교훈을 주는 거 아닐까. 야!